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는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이고요. 저는 아침부터 와서 김형석을 수배하고 있습니다. 김형석에게 대한민국 국민이 김형석을 해고했다라고 제가 소리치면서 독립기념관 여기 주변을 오늘 하루 종일 다녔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여기에 보니까 숨어있을 이 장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집무실에는 저기, 저쪽이 집무실인데요. 집무실에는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이 건물들이 속속들이 너무 짬짬이 많아서 어디에 숨어 있을지 몰라서 제가 전 이 구역을 다니면서 소리쳤습니다. 김형석을 수배한다. 그리고 사적, 독립기념관을 사적으로 유용한 김형석을 해고한다. 사대주의자 김형석을 해고한다. 네, 그렇게 소리치고 다녔는데요. 제가 미리 게시물에 올렸듯이 오늘, 어, 어제 제가 보면서 구독 동지분들이 사백 분이 넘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인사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그래서 감사 <laughs> 인사를 드립니다. 저에게 이 구독 동지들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투쟁을 하는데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서 한다. 외로운 싸움을 하는 게 아니다. 그런, 어, 어떤 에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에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명자맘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없다고, 지쳐서 나중에는 실망만 남을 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저같이, 어, 알아주지 않는 그 이름 없는 사람일지라도 열심히 부딪히면, 불의와 맞서 싸우다 보면은 세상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끝끝내, 예, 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연세 드신 그 독립운동가 후손분이 여러분이 계세요. 지금 십육 일차, 아까 보니까 침낭 있고 거기에 푯말을 보니까 십육 일차 투쟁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분들도 나름대로 본인들이 투쟁하는 게 외로운 싸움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시간이 나면은 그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와서 함께 연대를 한다라는 마음을 전하려고 내려왔고요. 오늘은 김형석이와 마주치면 제가 홍군형을 내려고, 제가 아까 보면은, 어, 독립기념관 중앙에 서서 큰 건물을 바라보면서 쩌렁쩌렁 울리게 소리쳤습니다. 독립기념관은 대한민국 국민이 주머니에서 탈탈 털어서 낸, 내고 또 어린이들이 돼지 저금통까지 다 털어서 내서 벽돌 하나하나 쌓은 대한민국 국민의 그 기념관인데 어찌하여 사대주의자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는 김형석과 같은 내란수괴 꼬붕이 그 자리에 있는가 하고서 제가 네 이놈 하고 소리를 치면서 어, 이 나오라고 나와서 석고대죄를 하고 국민들에게 사죄를 하고 사퇴를 하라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직원분들에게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러분들이 부당한 명령에 따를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독립기념관의 직원으로서 자긍심과 애국심이 있다면 내부 고발을 해달라. 모든 자료들, 김형석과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어, 가지고 내부 고발을 해달라. 그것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제대로 잡는 일이고 애국을 하는 일이다라고 제가 어, 큰 소리로 메가폰을 들고 소리치다가 왔습니다. 이제 이 방송이 끝나고 여러분들께 어, 구독동지 사백 분이 넘으셔서 인사드린 다음에 저는 또 다시 돌면서 김형석이를 찾으러 다니겠습니다. 김형석이 눈은 마주치지 않더라도 어느 건물에 숨어 있다면 저의 목소리를 들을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에게 인간다움 어떠한 양심이 털끝만치라도 있다면 그 외침에 응답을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결코 굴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 리키의 사회를 보는 시선, 어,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어, 앞으로 소리를 치고 김형석이를 혼내는 그런 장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날이면 날마다 이렇게 소리를 치고 다니다 보니까 목소리가 또, 예, 안 좋네요. 여러분들 저는 지치지 않고 이렇게 작은 움직임이라도 세상을 바꾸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몸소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지치지 마시고 내란 종식 될 때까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가 제대로 제 자리를 잡을 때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짧은 인사말이었습니다. 네. <laughs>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김형석을 혼내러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감사해요.